안녕하세요. 대구 증모 가발 전문샵을 운영하고 있는 장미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오랫동안 기획하고 생각해왔던 세계 최초 증모 가발 관리샵 생각만 해오다가 큰 마음을 먹고 어, 직접 제작을 한번 해봤습니다. 요즘 비대면 시대에 밖에 나가기도 꺼려 하시는 분들 많고 바쁜 직장생활 속에 증모술과 가발을 관리받기가 힘드신 분들이 워낙 많아서 직접 찾아가는 서비스를 그래서 이렇게 제작을 해봤습니다.
네, 유익한 정보가 되셨나요? 네, 언제든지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아래로 전화를 주시면 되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